여러분 파라파라 유판입니다. 먼저 이렇게 영상을 따로 빼게 된 이유는 어, 편집 중에 있긴 했어요. 사실 피티에스 해보고 그 뉴카월드 관련돼서 이제 별도로 편집하던 중이었는데, 이거는 모자 쓰면 이렇게 어깨가 내려오나 봐요. 아닌가? 이거 뭐, 뭐지? 옷인 건가? 나와봐야 할 것 같은데. 아무튼 저건 제껴두고, 자, 시월 삼십일일 무슨 날입니까? 할로윈이죠. 폴아웃에서도 할로윈을 맞이해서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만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아이씨, 방해하지마. 아이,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무튼 진짜로 지금 시작하기 좋은 시기라는 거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면서, 폴아웃 이십오 주년이 되었다고 한지 조금 됐죠. 그래서 저 옆 동네 폴아웃 쓰리 무료로 풀고 그런 건데, 아무튼 폴아웃 이십오 주년 기념해서 우리 폴아웃 칠십육에서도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어, 먼저는 이제 하루에 한 번씩 아톰 아이템을 주는 것으로 시작해서, 트위치 쓰시는 분들 알죠? 그 프라임 게이밍 하고 계시다면 폴아웃 칠십육 이십오 주년 번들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도리토스 파워아머 스킨처럼 얘도 한정판이니 잘 고민하시다 프라임 게이밍 구독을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전 프라임 게이밍 아이템 두 개를 놓쳐가지고 매우 안 입고 온 상황이고요. <laughs> 여러분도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한번 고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할로윈 이벤트부터 설명드리도록 하자면, 먼저 아토믹샵에 있는 이렇게 손 모양이 있는 사탕 그릇이 있습니다. 이병헌의 <laughs> 그 손 모양이 들어가 있는 사탕 그릇인데, 어, 원래 기존에 아토믹 그릇으로 똑같은 그릇이 있어요. 근데 그 그릇이랑은 다른 그릇이니까 어, 새로 구매 꼭 하시기 바랍니다. 구매하신 사탕 그릇은 바닥 장식에 있으며 잘 보이는 곳에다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Nope.
잘 보여야지 다른 사람들이 해당 그릇에 있는 사탕을 가져가기 때문에 이 가져가는 것도 도전으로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꼭 잘 보이는 곳에 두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자, 보다시피 사탕 그릇은 사탕의 개수를 볼 수 있고, 이 사탕은 직접 구해야만 하는데요. 어떻게 구하느냐? 뭘 어떻게 구해요? 당연히 사냥해야죠. 사냥하시다 보면 이렇게 으스스한 스코치드라는 새로운 몬스터가 발견되실 거예요. 해당 몬스터를 발견하시면은 이렇게 때려 잡으시고 안에 보시면 으스스한 과자 가방, 수상한 사탕이 보이실 겁니다. 요 중에 수상한 사탕이 여러분 사탕 그릇에 넣을 수 있는 아이템이랍니다. 으스스한 Scorched 같은 경우에는 이제 Scorched가 나오는 곳에는 보통 같이 디자인이 되긴 하는데요. 그래서 여왕같이 Scorched를 소환하는 녀석에게도 탄생하기 때문에 어, 여왕 런이라던가 Scorched가 많이 나오시는 이벤트들을 주로 이용하시면은 이번 기회에 상자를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 사탕으로 뭘 하느냐? 도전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벤트 기간 동안 새로운 도전이 추가가 되는데요. 이 새로운 도전에 이 사탕이 소모가 됩니다. 먼저 이렇게 맵을 보시면 캠프 우측에 이렇게 호박 머리가 추가되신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이 호박 머리가 의미하는 내용은 이 캠프에 사탕 그릇이 있다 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며, 안 보인다 그래도 구석구석 한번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면 한 개 사탕을 먹은 겁니다. 이걸 총 다섯 번 해야 되죠. 게다가 같은 곳에서 다섯 개를 먹을 수는 없습니다. 방금 전에 창에 보이셨다시피 한 시간에 한 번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같은 캠프에서 한 번에 다섯 개를 끝낼 수 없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얻은 사탕이랑 아까 스코치를 잡은 사탕은 자기 집에 그릇에다가 담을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담을 수 있게 되고요. 담으면은 남들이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게 뭐길래 자꾸 그렇게 나누려고 하는 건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수상한 사탕을 먹게 되면은 십 분짜리 버프가 하나가 걸리게 되는데요. 사실 그렇게 유용한 버프가 많지는 않아요. 보시는 것처럼 일단 기본적으로 런치박스에 있는 게 훨씬 높은 스탯으로 삼십 분짜리가 걸리기 때문에 어, 요거를 굳이 먹어야 될 이유는 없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할로윈 번들 새로 나온 거 있죠? 늑대. 제가 편집하다가 접힌 영상에 있던 그것 <laughs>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우! 예상했던 건 이제 목 부분까지 가면으로 처리가 될 줄 알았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정말 최악이죠. 참고로 요 늑대와 함께 감정 표현이 나왔어요. 새로운 감정 표현이 나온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어서 사진 포즈. 새로 나온 사진 포즈가 뭔가 상품을 설명하는, 소개하는 그런 포즈여가지고 먼저 이십오 주년으로 받은 대포부터 설치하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우, 포즈 짱 많아. 즐겨찾기 좀 넣어줘.
차례.
이 포로 말할 것 같으면 폴아웃 이십오 주년을 맞이하여 미국의 성조기와 같은 도색으로 외장은 아무튼간에 다들 폴아웃 칠십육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